지난 2018년에는 20곳이 넘는 나라의 재외동포 청소년들이 대전에 있는 뿌리공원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서 부모님에게서 막연하게 듣기만 했던 자신의 본관을 직접 눈으로 보니 마냥 신기하기만 했다고 하는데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정체성, 자신의 뿌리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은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한국 성씨의 뿌리를 찾아 떠나는 시간, 한국의 성씨 이재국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김씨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성씨가 이씨인데요. 2015년 통계조사에 의하면 전체 인구에서 14.7%를 차지하고 있고 약 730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씨는 여러 계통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중에서 경주 이씨 계통과 전주 이씨 계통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이외에 중국 계통과 만주 계통, 월남 계통이 있으며 또한 다른 성씨에서 분적한 이씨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고성 이씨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 이씨는 철성 이씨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경남 고성의 옛 지명이 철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2015년 실시한 통계조사에 고성 이씨와 철성 이씨가 따로 표기되어 있지만 둘은 같은 성씨입니다. 그래서 2015년 기준으로 둘을 합한 총 10만 4,768명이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 또한 고성 이씨는 총 10대파로 분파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는데요. 이 중 7대파는 이암의 손자이며 세종대왕의 스승이었던 용헌공 이원의 7형제를 각각 중시조로 모시고 있습니다. 고성이씨는 관향이 경남 고성이지만 고성뿐만 아니라 전국에 흩어져 살고 있는데요. 이 중 함께 모여 사는 곳을 세거지 혹은 집성촌이라고 하죠.
집성촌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 대거 등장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도시화로 인해 젊은이들이 대부분 도시에 거주하면서 집성촌은 사라지는 추세지만 그래도 근래까지 그 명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이씨 집성촌은 경상남도 고성군 동해면 외곡리, 사천시 사남면 사촌리, 진주시 이반성면 가산리를 비롯해서 경상북도와 경기도, 충청남도, 전라남도에 집성촌이 있었고, 바다 건너 제주도에는 서귀포시 남원읍 위미리, 북쪽으로는 평안북도 삭주군 외남면 송남리에 집성촌이 있었다. 뿌리공원이 있는 대전의 대덕구 비례골에도 고성이씨 집성촌이 있는데, 연산군 때 일어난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를 피해 고성이씨의 일가인 이계종이 이곳에 처음 정착하면서 형성되었고, 지금은 47가구가 모여 살고 있다.